그냥 갖다 심었어요. 근데 4,400개. 노지에다 심는 거는 4월 초 묻고 2, 3cm 정도 이렇게 덮어주면 또 나와요. 안녕하세요, 봉춘팜입니다. 옥수수밭에 이제 TV 피고 로타리를 다 치고 흙을 다 섞어 놓고요. 다음에 이제 1m짜리, 이거 비닐 안 씌우려고 하다가 나중에 풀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요 비닐 1m짜리 비닐을 그냥 깔았어요. 이제 이게 요 사이가 여기 한 60cm 정도 되는데, 비닐 사이가 60cm 되는데 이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하고 이제 관리기 가지고 흙을 쳐 올리면, 고속으로 가면서 쳐 올리면 흙이 저렇게 다 올라가요. 이렇게. 그러면 심으면서, 옥수수 심으면서 있는 흙을 거기다 그냥 바로 덮으면 되니까. 근데 이제 이게 그냥 비닐 멀칭 기계 가지고 이렇게 하면 깔끔하고 이뻐지는데, 대신에 골이 삐딱삐딱해지고 흙을 다시 쳐 올려서 이제 옥수수 심은 데를 다시 덮어줘야 되고, 그러면 밑에 흙을 또 쳐 올려야 되고, 아이 귀찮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제 일 한 번 더 하는 걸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비닐 덮은 데는 옥수수가 심었으니까 풀이 덜 나오고요. 이 가운데 골이 이제 이게 풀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관리기에 일정하게 이렇게 넓이가 맞으면 관리기에 날을 껴서 어느 정도 풀이 나오면 관리기로 한 번씩 쭉 갔다 오면 이거는 아주 하기 좋아요. 대신에 이제 옥수수 자라고 나온 그때는 풀이 좀 덜 나오니까 자라기 전에 잘 잡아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쭉 해서 다 덮었고, 이거 관리기를 안 쳐 올리고 이거 삽갱이로 슬슬 쳐 올려. 어휴, 되게 힘들어. 64m 정도, 60m 정도 되죠, 길이가. 여기까지가 60m 정도. 그때까지 쭉 해서. 근데 이게 그래서 내일까지 영하가 여기 홍천에 영하 1도까지 예보가 되어 있어서 농사 질 때는 말이죠, 이 일기예보를 일주일 간격으로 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따뜻했다고 막 그냥 심잖아요. 그럼 갑자기 영하로 되는 게 있어요. 이때는 기건 심어놓고 냉해 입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또 제가 관리기 가지고 한번 날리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관리기에다 날을 끼면 날을 그 로타리 날로 바꿔 껴서 나중에 가운데 두렁만 쫙 왔다 갔다 하면 저기 60cm 간격이니까 바퀴 딱 맞춰서 60cm, 그렇죠. 약간 안 되게 바퀴를 넓이를 맞추고 뒤에 로타리 날만 갈아 끼면, 이러면 가운데 풀 잡는 건 이상 없어요. 저거 보여드린 이유가 저런 요령도 있겠지만, 옥수수 심을 때 이제 그런 요령도 있겠지만, 도라지 심을 때 이렇게 하고 날 조정해 가면서 높이 뒤에 조정해 가면서 이렇게 하면, 이거 지금 흙이 뿌린 쪽은 두껍게 되고 저쪽엔 얇잖아요. 이거를 멀리 지금 속도를 빨리 하면 이게 멀리 가거든요. 그럼 이게 두께가 지금 이게 여긴 두껍다고. 요 정도로다가 덮일 정도로. 그리고 저쪽이 좀 알맞긴 한데 옥수수 밭이니까 그냥 했고, 저기다 이제 속도 조절을 하면 이게 흙이 멀리 나가요. 멀리 나가면서 저 반대쪽으로 흙이 많이 나간다고. 그럼 저게 <clears throat> 날개, 이거 날개 조정해주고, 이거 날개 조정해주고, 이 구루마 요 바퀴, 요거 앞에 바퀴 높이 조정해주면 요 날이 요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서 흙을 담아서 밖으로 퍼트리는 구조가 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요거는 흙을 쳐 올릴 때 좋고, 구글기 날 가지고 저렇게 흙을 쳐 올리면 일하기 좋아요. 그러니까 도라지밭 같은 경우 하나하나 앉아서 덮기보다는 절해 놓고 차라리 긁어내는 게 더 낫다는 얘기지. 약간 만약에 근데 긁지 않을 만큼도 속도는 잘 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처음 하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안 되면 긁어내면 돼. 도라지밭도 그런 식으로. 이제 옥수수 다 내다 심었어요. 이 작년보다 약 일주일 정도 빨랐네요. 그래서 이제 포트는 트레이 작업은 한 5일 빨랐는데, 날씨가 낮에는 되게 좋으니까 이게 빨리 자라가지고 빨리 내다 심었어요. 그 트레이에서 약 25일 정도, 20일에서 25일 정도면은 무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 오래 있으면 이제 생육에 지장이 있으니까 일단 갖다 심었어요. 근데 어이구, 4,400개. 어제 점심 때부터 오늘 아침까지, 아침에 마무리죠. 그 노지에다 심는 거는 4월 초에 이렇게 묻고 그저 한 2, 3cm 정도 이렇게 덮어주면 또 나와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 이게 포트에서 키워서 미리, 근데 이게 키우는 게 트레이 작업을 해서 미리 키우는 게 그동안에 다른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밭은 준비가 안 됐어도 미리 옥수수는 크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작년에 요 고추 심었었고 그랬는데, 올해는 이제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고 저 밑에 마늘밭 위에 좀 있고, 그래서 그쪽에다 고추 심을 거고, 여기는 옥수수로 한 250평, 300평 정도, 한 200, 한 7, 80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 줄 공간이 있는데, 하우스 안에 하고 옆에 공간은 여기는 저 가서 이제 포크레인 가지고서 저 안에 마무리하고, 여기는 이제 나오면서 여기 땅콩을 심을 건데 옥수수가 빨리 끝내야 되겠죠? 그래야 들어가서 로터리 치고 깨밭이 되지. 아, 네. 옥수수 파종했습니다. 고맙습니다.